삼의 사승 나누기 삼의 이승은요. 그러면 삼의 사승을 삼의 이승으로 나누는 거고 삼 두 개를 약분하고 나면 삼의 이승이 남겠네요. 그럼 삼의 이승 나누기 삼의 사승은 어떻게 될까요? 삼의 사승이 아래로 가서 삼의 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죠. 삼의 제곱 나누기 삼의 제곱, 위아래가 같기 때문에 계산을 하면 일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 내용을 이렇게 공부를 한 거죠. 어떻게 처리가 되는 겁니까? 기본적으로는 앞에 m이 더 큰 경우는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m과 n이 같을 때는요. M과 n이 같을 때는 이 부분이 돼서 일이 되고요. 그리고 n이 클 때는 분수 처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의 내용이 이렇게 공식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우리는 지금 이 공식을 이 하나만 적고 싶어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적기가 귀찮아서 아, 하나로 적고 싶다. 하나로 적고 싶다는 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하나만 그냥 무조건 빼겠다는 얘기인데, 공식을 하나만 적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그럼 일단 사 빼기 이가 되고요. 이건 어떻게 되나요? 이 빼기 사가 되죠. 이 식은 이 빼기 이가 됩니다. 그러면은 수는 삼의 이승이 되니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수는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죠. 그건 삼의 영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좀 정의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는 앞으로 음수가 위에 있으면 이 수를 아래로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영인 경우는 아래, 밑에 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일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 A의 마이너스 n은 a의 n승분의 일로 바뀌고요. A의 영승은 무조건 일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추가적으로 우리가 정의를 해주면 공식이 이거 하나로 모든 내용 우리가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